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이고요.
레이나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 이어서 하나 추가 표현을 갖고 왔는데 이송 transport랑 관련된 표현이고 요거는 어떤 저희 구독자분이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우선은 한국은 transporter 그 뭐지 이송원님이 항상 있었잖아요. 그리고 전산으로 잘 신청하고 이런 게 다 쉬웠었고 뭐 좀 오래 걸릴 때도 있지만 오시긴 오셨고. 근데 일단 제가 지금 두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첫 번째 병원은 이송원이 한 병원에 한 명밖에 없어요. 특히 night.
한 명?
그래서 이 사람이 어딘가를 하고 있으면 못 와요.
Wow.
그래서 CT 보낼 때도 이송원님 못 올 때도 있고 약간 그 이송원님 자체가 일을 안 할 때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병원은 여기는 이송원이 너무 풍부해요. 그래서 CT 보낼 때 당연히 오고 전동 보낼 때 두 명이 와요, 이송원이. 그래가지고 어쨌든 병원마다 정말 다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지역 차이가 아닙니다.
음, 음,
같은 지역에 있는 병원인데도 그렇게 인력 차이가 날 수가 있군요.
음,
네, 저희 때도 되게 없어가지고 막 간호사가 직접 다 끌고 내려가고 막 이랬어요.
음, 음,
한창 또 COVID 심할 때이기도 하고 막 코로나니까 내가 안 가니까 네가 내려와라 막 이런 사람도 되게 많았고 nurse should do it, we are not taking him 이런 식으로 막 배째라 하는 사람도 있고.
음.
Anyways.
어쨌든 그 이송원님 혹은 이송팀을 어떻게 뭐라고 표현하죠, 영어로?
Transporter? Transporter 제일 많이 하고 뭐 I'm calling the transporter 뭐 한국에서 호출하라는 얘기를 좀 많이 썼었는데 여기는 call 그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병원은 그 unit clerk이 다 호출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선임한테 부탁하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만약에 CT방에 보낼 때 뭐 transporter가 뭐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가끔 물어볼 수도 있으면 뭐 Are you sending the transporter now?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환자한테 얘기할 때는 the transporter is on the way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오는 중이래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음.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뭐 검사 보낼 때 CT나 이렇게 초음파 갈 때 하면은 그냥 환자한테는 We're going to CT 그냥 이 정도 표현하고 Transporter is coming. She's gonna pick you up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ICU 환자 같은 경우에 저도 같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We're gonna go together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transporter 오면은 이제 같이 내려가고 뭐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노트 쓰는 거겠죠. 그래서 노트에다가 this patient was transferred to CT with RN and transporter without problem 이런 식으로 노트.
맞아, 맞아. 그런 식으로 with RN 뭐 나랑 갔는지 아니면 혼자 갔는지 뭐 이런 거 써줘야 되는 게 좋고요.
맞아.
그리고 저는 뭐 뭐 병동에서 그렇게 뭐 ICU로 가거나 이럴 때는 솔직히 병동에서 ICU로 가는 상황에선 환자한테 직접 말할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정신이 alert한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alert하면은 얘기를 해주죠. We are sending you to ICU right now so that you can get better care ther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거나 아니면 뭐 step down이나 intermediate로 갈 때도 얘기를 해주고 they have a close monitoring so that you can get intensive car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 있고요. 보호자한테도 전화를 해서 뭐 얘기를 해줄 수, 업데이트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뭐 ICU 가는 좀 critical한 상황 같은 경우에는 doctor들이 noti를 좀 많이 그 doctor들이 그 보호자한테 업데이트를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리고
그리고 전원, 아니, 전동 보낼 때 저희는 이제 ICU에서 병동으로 보내는 거잖아요. 지금 한 가지 특이한 거 떠올랐던 게 한국에서는 그냥 환자를 ICU bed 그대로 올라가서 병동에서 이제 옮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일하는 두 병원 다 병동 그 transporter가 병동에서 침대를 가져와요. 그래서 병동 침대를 가져와서 ICU에서 환자를 옮기고 병동 침대로 올라가요.
음, 음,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환자한테는 그냥 너 이제 floor 갈 거야. 뭐 그럼 좋아하죠.
맞아요.
음,
그러고 이제 아까처럼 transporter 없는 경우에는 막 간호사가 막 침대를 끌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뭐 나름대로 fancy한 침대라서 이게 그리고 환자들이 또 오죽 무겁습니까? 여기 미국이. 그래서 이렇게 밀면 안 나가는 게 되게 많고 뭐 침대가 아니면 굉장히 고정이 빡시게 돼 있다든지 이런 침대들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뭐 약간 조작을 해야 돼요.
음,
기계처럼 조작을 해서 이게 굴러가게 이제 굴러가는 모드로 바꾸는 거죠.
음,
그러면 얘를 딱 징 끌고서는 제가 방향 조절은 할 수 있어요.
음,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막 부딪힐 수 있잖아요. 각도가 안 맞아갖고 막 방문 나가는데 막 쫓고 그러면 I'm sorry, I'm not a good driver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할 수 있고 뭐 또 뭐 이렇게 언덕 같은 게 있으면은 I'm sorry, there's a bump 이러면서 뭐 ready for a bump 뭐 이러셔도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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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근데 저는 항상 좀 의아했던 게 침대가 나보다 몸무게 많이 나가잖아요.
음,
환자도 나보다 몸무게 많이 나가잖아.
음, 음.
근데 나보고 끌라고? 이게 항상 이해가 안 갔어요.
개미인 거죠.
<laughs> 내가 지금 내 몸무게 세네 배 되는 걸 지금 끌고 가야 되는지.
<laughs> 간호사는 개미입니다.
그래서 참 그런 면에 있어서는 왜 미국이 더 뭔가 저 잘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죠.
Are you telling me? <laughs> 저는 퇴원을 되게 많이 시켰었는데 병원에 있을 때는 그러면 이제 막 환자들 이제 휠체어로 내려가거든요.
음,
약간 이게 제가 들었을 때 liability랑 관련이 돼 있대요. 그래서 환자가 걸어 내려가는 동안에 무슨 일이 생기거나 이러면은 이제 제 책임이 될 수 있는 거고 병원의 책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간호사가 환자를 휠체어에 태워서 그 ride까지 entrance까지 밀고 내려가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discharge를 굉장히 많이 시켰었고 그럴 때 뭐 I'll get some wheelchairs 뭐 이러면서 wheelchair 갖고 오고 뭐 환자 태우고서는 환자가 막 걸어갈 수 있다고 해도 we just want you to take the wheelchair so that I can see you walk out of the hospital safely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뭐 just in case 뭐 이런 거 얘기를 많이 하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에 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 is your ride here ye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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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도 물어보고 what's the color of the car?
음,
뭐 이런 식으로 막 진짜 밖에 나가가지고 차 기다리고 이랬어요.
음. Color of the car.
저 차 맞니? 막 이러면서 거기까지 데려다 줘야 되니까.
어,
그래서 막 그런 것들 되게 조심히 했고, 그 휠체어를 끌고 굴려서 내려가는 거라서 되게 roll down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고, 그래서 okay, I'm gonna roll you down 이러면서 이제 unit clerk한테도 그래서 I'm rolling this patient down to the hallway 뭐 아니면 down to the entranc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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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되게 막 그 유쾌한 막 <laughs> technician 같은 경우에는 okay, rock and roll 막 이랬어요. rock and roll에서 그 롤이 들어가니까 내려간다 뜻이죠.
음. 퇴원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제 ICU에서는 사실 퇴원하는 건 전원밖에 거의 없는데, 미국은 AMA가 있잖아요. 이제 본인이 퇴원하고 싶으면 이제 ICU에서도 막 퇴원한단 말이에요.
자의 퇴원.
그럼 이제 그냥 그 드라마에 나오는 그 <laughs> 약간 그런 약간 느낌으로 이제 정말 자의 퇴원 그 사인을 하고 이제 퇴원을 하는데 어쨌든 그 환자들도 저희가 이제 그 차까지 데려다 줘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저는 해본 적이 없는데 웃긴 게, 이것도 웃긴 게, night 때 퇴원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자고 아침에 <laughs> 퇴원해요, 사람들이. 아무튼 그래서 day shift가 이제 되게 많이 퇴원을 시키는데, 그런 AMA 환자들을 하면은 이제 어쨌든 ICU 환자잖아요. 그래서 내려가서 차에 싣는 순간 CPR 나서 다시 오는 경우 몇 번 있었어요. 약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더.
그럴 거면 퇴원은 왜 하나?
그러니까. 아무튼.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많고, 선생님 헬리콥터 타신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음. 아, 맞아. 제가 타진 않았고, 이제 <laughs> 제가 환자가 이제 ECMO를 해야 되는 환자인 거예요.
아, <laughs>
근데 이제 되게 alert하고 환자는 되게 깔끔한데, 어쨌든 하트 문제가 있어서 ECMO를 하려고 하는데, 오, 이제 한국에서는 저희 병원이 이제 큰 병원이었다 보니까 이제 전원을 오는 케이스가 많았잖아요. 그럼 뭐 ECMO를 하든 뭘 하든. 근데 지금 있는 병원은 큰 병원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ECMO 하는 케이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거의 다 애틀란타로 전원을 시켜요. 근데 이제 이런 환자들은 이제 당장 빨리 ECMO를 해야 되고 뭘 치료를 해야 되는 환자들이니까 이제 헬리콥터를 타고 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환자 그 EMS라고 하죠. 그 ambulance로 이렇게 EMS 오고 응급구조사들 이렇게 오잖아요. 그게 이제 헬기에도 똑같이 EMS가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와서 이제 데리고 모셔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간호사, 그 헬기 간호사한테 나도 따라가봐도 돼? 이렇게 <laughs> 물어봐가지고 같이 올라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헬기 구경시켜주고 이러고 빠이빠이 하고 이제 내려왔는데.
뭐 한국에서도 물론 많았겠지만 여기선 좀 더 헬기 이용하는 이런 이동수단으로 헬기를 이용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또 워낙 땅이 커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외래니까 외래에서 사실 무슨 일 생기면은요, 이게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냐면 hospital이 이제 1층부터 ER부터 있는 이제 regular hospital이 있고 그 옆에 쭉 따라서 이제 외래 건물이 빠져 있어요, 옆으로. 그래서 저희 쪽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환자를 ER로 끌고 갑니다.
음,
그러면은 닥터가 "Okay, we are sending him to ER right now. You have a wheelchair." 막 이러면서 막 끌고 가요, 거기를. 복도를 막 끌고 가고 만약에 환자가 그렇게 휠체어로도 끌고 갈 수 없는 상황이 왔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911 call합니다.
음,
내가 이제 언제였냐면 환자분이 Taxol을 맞고 있었어요. 근데 이 Taxol이 워낙에 side effect가 빨리 나타날 수 있어서 한 10분 들어갔나 했는데 환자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더니 이렇게 뒤로 자빠진 거죠.
음,
그래갖고서는 이제 recliner chair에서 이렇게 뻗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저희가 막 환자 이제 깨우고 막 "Are you okay?" 하면서 의식 같은 거를 assess 하는데 환자가 의식이 없고 막 손톱 막 펄해지고 아예 깨어나질 않는 거예요.
음,
그러고서는 저희가 막 닥터도 와서 막 미스터 땡땡 뭐 "Are you okay?" 이러면서 막 깨우고 막 펄스 잡으려고 난리를 치고 저쪽에서 911 막 call하고 막 한 몇 분이 좀 흘렀는데 갑자기 환자가 이렇게 눈을 번쩍 뜨더니 막 깨어난 거예요.
음.
그래서 옆에 닥터가 "Are you okay?" 이랬는데 "I feel good" 이러면서 그래갖고 다들 막 다 웃었어요. 그래서 911 취소.
<laughs> 심지어 good.
I feel good 이러고 다 웃기고 막 "Oh, are you feeling good because you're surrounded by all these girls?" <laughs> 농담도 하고 다 괜찮았다는 어쨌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아, 헬리콥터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이제 저희는 다른 병원에서 이제 응급, 뭐지? 전원을 받잖아요, ICU로. 그리고 이제 미국이 땅이 넓고 병원도 이제 가지각색이다 보니까 저희 병원이 지방에 있고 조금 큰 병원이다 보니까 더 지방의 작은 병원에서 전원을 많이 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한국에서는 제주도에서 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비행기로 1시간이면 다 하는데 이제 여기는 그 조지아주 내에서도 두세 시간 걸릴 수도 있잖아요, 차로. 그래서 그런 분들이 헬기 타고 올 수도 있고 앰뷸런스 타고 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제 언제쯤 환자가 도착하느냐를 예측하기 위해서 "So is this patient with ambulance or air?" 이렇게 물어봐요.
Air?
그래서 이제 air로 온다 그러면은 헬리콥터 타고 오니까 아, 빨리 오겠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뭐 그냥 이 표현을 그냥 추가로 쓰는 건데 만약에 뭐 환자가 좀 있다가 뭐 시술을 가야 되는데 그 사이에 다른 병동으로 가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간호사한테 내가 인계 주는 간호사한테 "Just giving you heads up, he has a 뭐 some kind of procedure coming up 뭐 tomorrow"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러면서 heads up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약간 FYI랑 비슷한 의미인데 그 의사한테도 얘기할 때 많이 썼어요. 왜냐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어쨌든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다. 약간 이럴 때.
Just giving you heads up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뭔가를 이제 귀뜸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얘기를 해주는 거, 미리 알려주는 거.
음.
네, 그러면은 뭐 이송에 관련돼서 여기까지 표현을 살펴봤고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또 달아주시고요. 더 좋은 표현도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Stable하고